안녕하세요, 카사랑 김가은입니다. 성공한 아버지들의 상징하면 떠오르는 차 뭐가 있어요?
지구봉, 그랜저.
조금 더 다운 다운. 아, 그냥 제가 말씀드릴게요. 기아 카니발 하이리무진 있잖아요.
뒤에 있는 거잖아요.
그래서 준비한 거잖아. 이 차량이 진짜 신차가가 칠천 이상을 달리는 국산차 중에서는 뭐 럭셔리 끝판왕 패밀리카 차라고 많이 꼽히거든요. 근데 요즘 요 중고 시장에서 있잖아, 이 하이리무진이 반값이 똥값이 됐다는 얘기가 많아. 그래서 지금 사면 무조건 이득이다, 요 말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칠천짜리 차 지금 삼, 사천만 원에 팔리고 있는 게 진짜 레알 팩트인지, 이 인기 좋은 하이리무진 몸값이 왜 갑자기 반값이 나버렸는지 그 이유랑 이 기회에 사는 게 맞나 확실하게 제가 정리해드릴게요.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카니발 하이리무진 요 신차가가 반값이 된 건 절대 아니에요. 여러분, 우리 피디님처럼 눈치 없이 막 기아 대리점 달려가가지고 반값이라면서요, 반값으로 주세요 하면은 바로 소금 소박 맞는 거예요. 지금 말하는 이 반값 현상은 중고차 시장에서 급격하게 감가상각을 되게 받고 있다 요 말인데, 삼, 사 년 전만 해도 이십 년, 이십일 년에 출고된 사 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 있잖아요. 당시에 신차가가 칠, 팔천만 원을 했단 말이야. 근데 지금 이게 얼마냐? 키로수만 조금 있다? 이천대도 가능하고 키로수 좋고 완전 무사고다 하면은 그래도 삼천만 원밖에 안 하는 거야. 심지어 그 전 모델 있잖아요. 더 뉴 카니발 하이리무진, 걔는 천 후반에서 이천 초반까지도 떨어졌어요. 말마 따라 신차 대비 현재 시세 따져보면은 진짜 딱 반토막 나 있는 거야.
실장님, 중고차인데 당연히 싼 거 아니에요?
아, 또 모르는 소리 하네. 왜 우리 일반 세단들 있잖아. 얘네 절대 삼 년 탔다고 해서 반토막까지는 안 떨어져요. 차종마다 뭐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, 우리 예를 들어 인기 좋다는 거 뭐 있어? 뭐 그랜저 있잖아? 삼 년을 타도 한 이십 퍼센트, 많게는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떨어진다니까.
가격 방어 되네.
그랜저나 요 하이리무진이나 똑같은 인기 차야. 근데 유독 얘가 왜 그렇게 감가를 후드려 맞냐? 일단 가장 결정적인 게 있어.
뭐예요?
엔진. 왜 우리 기존 하이리무진의 주력 모델이 뭐였어? 삼 점 오 가솔린 엔진이었잖아? 정숙성 좋고 뭐 힘 나쁘지 않아. 근데 얘네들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 뭐였어요? 연비 효율이잖아. 아무래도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하이리무진이 이렇게 커요.
와, 우리 실장님 키가 백팔십인데 실장님보다 더 크네?
아, 그러면 너무 우리 사기업체 같잖아. 차량 특성상 차도 크지, 지붕에 이거 루프 박스 보이죠? 이것까지 달려있지. 요런 차 끄시는 분들이 뭐 달랑 몸만 타고 다니시는 경우가 거의 없단 말이야. 집에 애기들이 많거나 아니면은 뭐 실어야 할 짐들이 많거나 요런 가능성이 진짜 크단 말이야. 무조건 일반 카니발보다 훨씬 무거워진다. 그럼 이 무거운 차를 아무리 그 좋다는 삼 점 오 가솔린 엔진이 끌어준다 한들 이게 충족이 되겠어? 그렇다 보니 이게 시내 연비가 오에서 육밖에 안 나오거든요. 기름을 바닥에 뿌리고 다닌다, 요런 말들이 슬슬 도는 거야. 그래서 연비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려고 우리가 재작년에 뭐가 나왔습니까? 카니발 하이브리드.
연비가 끽해봐야 오 나오던 애가 십삼, 십사까지 거진 세 배를 넘게 찍어주는 중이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굳이 조용하고 연비 잘 나오는 요 하이브리드가 버젓이 서 있는데 어떤 정신 나간 놈이 굳이 좋은 차를 그렇게 두고 요런 가솔린 모델을 타겠냐고요. 세금 비싸지, 뭐 기름도 많이 먹지. 그러니까 이게 인기가 너무 없어진 게지. 그렇다 보니까 이 가솔린 하이리무진 수요가 완전히 끊겨버리고 안 팔리니까 중고시장에서도 이게 파격적으로 싸지 않는 이상 사람들이 찾지를 않아서 가격이 훅 떨어져 버렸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요거는 조금 특이해요. 순정 하이리무진이 이제 매력이 없어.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. 요 공식이 유난히 얘는 안 통하는 거야. 대부분 하이리무진 타는 분들이 브이아이피 의전용이라든지 아니면은 진짜 캠핑용, 뭐 차박 연예인차 용도로 쓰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이 순정을 사서 다시 본인한테 맞게끔 튜닝하는 분 많잖아요. 그래서 이제는 아싸리 신차 출고 때부터 이 특장업체에서 이미 개조된 차량을 팔고 있는 거야. 돈도 아껴, 시간도 아껴, 두 번 일할 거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거기서 내 입맛에 맞게끔 차를 골라오는 매력이 생긴 거예요. 참고로 이 차량도 특장업체에서 이미 튜닝이 된 차량이에요. 이렇게 잘해놓기 때문에 이 순정 리무진 자체가 이 시장에서 엄청나게 포지션이 약해졌어요.
튜닝 업체가 어마무시하게 지금 발전했나 봐요. 저 깜짝 놀라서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튜닝을 하지?
그렇죠. 예전에는 순정 사다가 진짜 내가 특장업체 맞춰가지고 거기서 내 입 맞게끔 했는데 요즘은 이렇게 특장업체가 많이 생겨나다 보니 매물들도 많아졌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내 입맛에 여기서도 이제 골라올 수 있는 거야.
제조사에서는 이렇게 튜닝을 이쁘게 못해. 이건 사실이야.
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대한민국 도로에서는 얘가 안 맞는다. 이 친구 딱 보면은 진짜 크고 멋있잖아요? 근데 실제 오너 말 한번 들어보지? 진짜 불편하다고 해요. 루프 높아가지고 자동 세차장 아무데나 못 들어가죠. 손세차를 맡기거나 아니면 셀프 세차장을 가야 하거든요. 집 들어가서 내 몸 하나 닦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요 덩치를 내가 구석구석 닦은다? 이거는 내가 차를 모시는 건지 아니면 차가 나를 부리는 건지 헷갈릴 때가 있단 말이야. 자, 그리고 두 번째가 주차장 높이 제한이에요. 왜 우리 길바닥이나 공터들 가끔 보다 보면은 요런 비싼 차들이 버려져 있는 걸 본 적이 있을 거야. 아무래도 얘가 전고가 이 미터가 넘어가거든? 구축 아파트라던가 아니면 옛날 마트 같은 데 있잖아? 전고 제한 때문에 못 들어가거나 아니면 아슬아슬하게 통과할 때가 있어.
머리 위에 다 까지는 거 아니에요? 대머리처럼?
그런 걱정들 때문에 이제 아 그냥 마음고생하기 싫고 아싸리 밖에 세워놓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.
와, 그럼 얘네는 웬만하면 실내 들어가기가 힘들겠네요. 높아가지고.
그러니까 바닥에 막 길바닥에 널려져 있는 거야.
편리를 위해서 하이리무진을 뽑았는데 내 집 지하에 못 세운다고 생각해봐요. 오, 진짜 아찔한데? 여기 들어올 때 지금 저봐, 달 것 같아.
여기가 일반 아파트도 아니고 중고차 매매단지잖아요. 어마무시한 뭐 포터라든지 봉고차, 스타렉스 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것도 이렇게 간신히 올라간다? 음. 옛날 건물들은 어쩌겠냐고. 이렇게 불편하다 보니까 이제 일, 이 년 타고 사람들이 성질이 나빠져가지고 그냥 얘를 던져버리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. 그것 때문에 얘가 가격이 많이 내려간 것도 무시 못한다.
자, 그래서 결론. 지금 하이리무진 그래서 사냐 말아야 하냐. 먼저 저처럼 뭐 역마살 많이 낀 분들 있으실 거야. 뭐 주말마다 낚시를 가야 한다던가 아니면 캠핑 가고 떠나야지 진짜 직성이 풀리는 사람들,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가성비 나쁘지 않다고 봐요. 이거 신차가로 사면 얼마야?
튜닝비까지 하면 거의 뭐 칠, 팔천 되지 않나요?
순정만 칠, 팔천이야. 튜닝하면은 그 up, up, up 가는 거잖아. 근데 그거를 우리 전차주분께서 이미 감가상각을 온몸으로 다 막아줬잖아?
어마무시하네요.
세단 살 돈으로 이렇게 다리 꼬고 갈 수 있는 편안함? 이거 전 세계 자동차 다 뒤져도 손가락, 세 손가락 안에 꼽을걸요? 우리 왜 그리고 주말에만 가끔 한두 번 타는데 솔직히 연비가 오, 육이면 어떻습니까? 호텔비 생각하면 싸게 먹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어. 타이어라든지 아니면 기본적인 정비가 딱 되어 있고 뭐 키로수 짧은 친구들 보면은 개인적으로 가성비 진짜 좋다고 봐요. 그런데 만약 강남도로 출퇴근용이다, 뭐 데일리카로 쓸 용도다? 그런 경우라면 당근 안 사는 게 맞다. 더 싸고 좋은 차가 널려져 있는데 반값이라 해도 안 타고 다니면 고철덩어리잖아, 그거.
제가 볼 때도 주말에 우리가 이제 캠핑 가 여행 갈 때 와이프가 애들 데리고 그럴 때는 진짜 이만한 차는 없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중고차로 샀을 때 요 하이리무진이 가성비가 더더 좋아진다고 말하는 거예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카사랑 구독, 좋아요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이 차량 매물 현재 있는 거니까요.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도 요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카사랑 킹가은이었습니다. 안녕.